여기는 일 플러스 루트 이고 여기는 일 플러스 이 루트 이고 여기는 삼 루트 이야. 그러니까 코사인 B라고 하는 거는 이 곱하기 여기니까 이 곱하기 일 플러스 루트 이, 어, 삼 루트 이 분의 일 플러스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삼 루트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루트 이의 제곱이야. 그러면 여기는 사 루트 이에다가 아니 사 루트 이래. 육 루트 이에다가 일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돼 있는 거. 일단 뭐 이렇게 해놓고 뭐 더 계산해도 되지만 일단은 이거는 삼 플러스 이 루트에다가 삼, 삼, 구, 이, 열여덟에다가 마이너스 구 얼마 일, 팔이니까 구 플러스 사 루트 이네. 그러니까 육 루트 이에다가 일 플러스 루트 이에다가 여기가 이십일 플러스 이 루트 이에다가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사 루트 이 이렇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육 루트 이에 일 플러스 루트 이에 이십일에서 구 빼면 십이에다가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면 뭐 어쨌든 어쨌든 이렇게 되지. 구하고 그래서 이거를 일단 나눠주면 이로 이, 뭐 이로 나눠주기도 그렇다. 좀 계산을 육 루트 이에 일 플러스 루트 이에 아 이거 이로 묶으면 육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네. 좀, 좀 그지 같지만 어쨌든 뭐 계산하면 삼 루트 이에 일 플러스 루트 이에 육 마이너스 루트 이야. 그러면 일단 루트 이도 없애. 그러면 얘는 삼의 일 플러스 루트 이분의 루트 이니까 여기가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야. 그지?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일, 아니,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 이거는 얼마냐? 삼만 나오겠지, 그지? 삼분의 얘는 얼마냐? 육 마이너스 사 루트 이가 되겠네. 삼분의 칠 마이너스 사 루트 이 뭐 이런 식으로 될 거다. 맞나? 음. 삼분의 칠 마이너스 사 루트 이.